아, 샀었는데 엄마한테 뺏겼어요.
네. 네?
엄마가 가져간다 그랬어.
왜, 왜요? 음. 아, 갑자기 비가 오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금요일에 퇴근하자마자 달려 나왔습니다. 저 앞에 한 분이 같이 가주셔서 외롭진 않습니다. 무섭지도 않고. 사실 저 텐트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그냥 원하시는 거 가방도
네, 이제 입문. 네네, 가방 새로 사고. 얼마나 되셨어요, 하신지는?
한 게 이 년? 어, 이제 아직은 애가 있어서 와이프가 절대로 못 나간다고.
오늘은 어떻게 나오셨어요?
와이프 놀러 갔거든요.
아, 정말?
아, 샀었는데 엄마한테 뺏겼어요.
네. 네?
엄마가 가져간다 그랬어.
왜, 왜요?
외삼촌이 캠핑하시는데 따라가려면 자기 거 하나씩 사고 의자도 하나 뺏어왔어요.
네. 네. 아, 진짜요? 아, 의자도요?
저요.
네, 사실 노을 캠핑장에 왔고요. 멀리 가기 전에 연습 겸 왔습니다. 금요일 밤인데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네요. 제가 모험가의 필수품을 샀는데 바로 랜턴! 사이트에 화로가 있네요. 아궁이가 있네. 어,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테이블이 있어서 사실 바로 고기 굽고 테이블에서 먹고 어? 하면 될 것 같다. 그럼 저는 이제 텐트 쳐야 하니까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아지트를 완성했고 빨리 매트 설치하자. 거의 다 했다. 아유, 쉽지 않다. 네, 아무튼 무사히 텐트 다 쳤습니다. 치는데 한 시간 걸렸는데 금요일에 퇴근하고 사이트 와서 텐트 치고, 아, 사람 할 짓이 아니네. <laughs> 제가 볼 때 캠핑 영상 찍는데 잘 웃는 사람들 있잖아요. 약간 연출이 아닌가. 아, 이게 도저히 웃음 쉴 수가 없어. 콜라 좀 먹자. 아, 진드기 퇴치제. 이게 찌찌가무시 병이 무서워. 아, 매트에 뭐가 묻었는데? 쿠로미 물티슈 출동. 제가 어묵 사온 게 있어서 맥주랑 한 캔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여기 편의점이 있거든요. 밤에 문을 닫네요. <laughs> 왜 닫는 거지? 여기 이십사 시간 하면 완전 노다지 아닌가? 전자레인지 쓸 수 있네요. 죄송합니다. 맥주를 안 가져와서 다시 텐트로 돌아가야 합니다. 내가 어디서 맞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여기 웬 놀이터가 있네요. 왜 이것도 쉽지가 않냐? 생각보다. 어. 어른도 즐길 수 있다. 설마 이걸로? 스파이더맨처럼? 후.
네, 다시 텐트로 돌아가고 있고요. 핸드폰을 텐트 안에 두고 왔어. 어, 어, 어 뜨겁네. 어, 오케이, 좋아. 오뎅 국물부터. 와, 내가 볼 땐 여기가 천국이야. 아, 국물 너무 좋고. 아니 님, 오뎅 데워놓고 왜 국물만 마시세요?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젓가락을 안 가져왔습니다. 예, 숟가락도 없고 포크도 없고. 음, 그래 이 맛이지. 응? 캠핑 올 때 왜 먹을 걸 많이 사온지 알겠다. 더 먹고 싶어. <laughs> 일단은 베이스 캠프로 복귀를 해야겠다. 캠프파이어 해야죠. 바닥에서 불 피우고 캠프파이어 하겠습니다. 좀 너무 먼 것 같은데 불이? 이동할 수 있는 캠프파이어. <laughs> 오히려 좋아. 또 소리만 들으면 이게 더 진짜에 가까울 수도 있다. 캠프파이어 하면 제일 생각나는 먹거리, 치즈 구워 먹겠습니다. 음, 살짝 불에 익혀 먹어야 맛있다. 음, 사실 뻥이고요. 엄청 차갑네요. <laughs> 네, 차가워도 맛있는 게 치즈다. 아, 좋네요. 굉장한 힐링이네. 또 이 불소리가 사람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네. 약간 실제로 숯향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. 응? 음. 아, 좋다. 우선 먼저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수락산 다녀온 영상이 조회수가 이천을 넘겼습니다. 제가 좀 더 유튜브를 계속해서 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까? <laughs> 좀 보시는 분들이 좀 그런 힘도 에너지도 얻고 좋은 시간, 즐거운 시간 그런 거를 좀 보내게 해드리는 게 저의 작은 소망입니다. 네, 조금 남사스러운데 네, 뭐 아무튼 즐겁게 살고 재밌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갑자기 비가 오네요. 네, 사실 진짜 비가 오는 건 아니고요. 우중 캠핑 느낌 내려고 좀 켜봤습니다. 원래 방송이라는 게 약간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
위에 눈 날리고 그럼 이게 버진로드 아니니까 버진로드 버진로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꽃 좀 피고 청주부터 함께하고 있는 장갑 끼고 파이팅!
<laughs> 파이팅! 와, 와 대박. 산길 봐. 와, 미쳤다.
야요!
어,
어.
네, 꽁트 좀 해봤습니다. 이제 시간이 많이 늦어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뵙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아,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새벽 다섯 시 십오 분이고요. 아, 추워서 계속 잤다 깼다 잤다 깼다 했고, 심지어 신발도 신고 잤어. 너무 추워서. 아니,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가지고 침낭을 안 가져왔는데, 뭐 어쨌든 일찍 일어난 김에 일출 보고 오겠습니다. 와, 멋있다. 오늘 원래 노을공원이라 노을을 봐야 되는데 이제 너무 늦게 와서 노을은 못 봤잖아요. 대신 일출이라도 빨리 보러 가야겠습니다. 아우, 풍경이 너무 좋다. 새들 지저귀는 소리도 좋네요. 이런 잔디밭이 다 있네. 푸른 초원만큼은 몽골이야, 몽골. 잠을 거의 못 잤지만 아침 공기만큼은 상쾌하다. 서울에서 이런 자연을 누릴 수 있다니. 귀여운 민들레씨. 여기 뱀도 나오나봐요. 뱀 조심하라네. 악어가 살 것 같은 습지도 있네요. 어, 무서워. 아무튼 좋습니다. 푸른 잔디밭. 방금 내가 고라니 같은 걸 본 것 같은데 헛것을 봤나? 아무튼 꿩도 있네요. 참고로 꿩은 살짝 꾸액꾸액 하면서 옵니다. 잘나네. 아, 저기 보인다. 계란 노른자 같네. 이야, 태양의 위력이 어마무시하네요. 어쨌든 일출도 보고 캠핑 와서 할 건 다 하고 간다. 돌아가서 밥이나 먹어야겠습니다. 이렇게 좀 엉망진창인 것 같지? 정리 좀 해야겠다. 다시 완전 밀실 상태로 돌아왔고요. 그래도 해가 뜨니까 조금 덜 춥네요. 여보, 약간 비몽사몽이라 일단은 아침을 좀 먹겠습니다. 오늘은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. 제일 중요한 거, 밥통에 물 넣기. 수락산에서 밥통에 물을 안 넣어서 엄청 고생했어요. 쌀을 좀 불려볼까? 시키는 대로 하세요. <laughs> 이제 바로 뽀글뽀글 할 때 이걸 닫아야 한다. 아니 근데 이게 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. 아, 따뜻해. 하면 이걸 안고 잘걸. 밀폐된 공간 사용하지 말라는데? 그냥 저기 밖에서 입고 와라. 아, 뜨거워. 자, 오늘은 과연 밥이 다 익었는지. 오늘은 밥이 잘 됐을 것인가? 쿵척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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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척. 드디어 밥의 형태가 됐네요. 성공! 어우, 밥맛 제대로다. 사실 폴리에틸렌 덩어리라 건강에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손쉽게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. 또 건강의 균형을 위해 요거트 유명합니다. 마무리는 치즈. 네, 아침 잘 먹었고요. 아, 그래도 해가 뜨니까 좀 따뜻하네요. 낮잠 잘까요? 원래 해 뜨면 총알같이 집에 갈라 그랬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힘이 더 빠지기 전에 정리해서 가야겠습니다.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정겹고 좋네요. 해가 높이 뜨니까 더 이쁘네. 뭔가 스머프 마을 같다. 스머프 마을. 여기야말로 새들의 고향이네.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<laughs> 이 캠핑이 이 안에서 놀 때는 참 즐거운데 정리할 때는 정말 하기 싫다. 강제로 부지런해지는 효과가 있다. 잔디밭에서 캠핑하면 이렇게 되는구만. 제 채널을 보고 계시는 여성분들이 계시면 캠핑 좋아하는 남자는 반드시 잡으세요. 해보니까 이 캠핑이라는 게 엄청 성실해야 되고 정리정돈도 잘해야 되고 좀 깔끔해야 합니다. 굉장히 건실한 남자들만 할 수 있는 취미다. 사람들이 왜 글램핑 하는지 알 것 같아. 진짜 힘드네 이거.
드디어 철수 완료! 설치하는데 한 시간 반, 철수하는데 한 시간 반. 캠핑이 잘못됐거나 내가 너무 실력이 없거나 빨리 실력을 좀 길러야겠습니다. 아무튼 아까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하면 캠핑하는 남자들이 아주 훌륭한 남자들이다. 성실성, 깔끔함, 계획성, 체력, 인내력, 아무튼 온갖 좋은 수식어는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취미가 캠핑이다. <laughs> 아침 한강은 끝내주네. 돌아가는 길도 아주 험난하구만. 제가 종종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. 도시에 내 자리가 없는 것 같다. 자연 속에서 내 자리를 찾고 싶다. 약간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데 앞으로는 도시에 자리가 있다는 것에 매우 감사히 생각하고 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인간이 이룩해낸 도시 문명, 새벽에도 춥지 않을 수 있는 그 기술 문명에 감사해야겠다. 아, 더 이상 한마디도 못하겠다. 일단 집으로 빨리 가겠습니다. 이건 고생한 내 피부를 위한 작은 선물, 소감을 얘기해야죠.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? 네, 그게 가장 솔직한 소감이고요. <laughs> 이번에 연습 좀 했으니까 다음번에 좀 정말 멀리 가서 백패킹의 참맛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! 근데 집이 너무 편하고 좋은데 꼭 어딜 나가야 하나?